제가 13년 전에 이 자리에 우리 딸 지금 고등학교 2학년 됐는데 이하여고에 <laughs> 우리 명문 어린이집, 절제 어린이집을 다닌 혜택으로 우리 김양진 원장님을 통해서 정말 제가 도박 중독으로 우리 가정이 소망이 없을 때 소망을 키워갈 때 이 자리에 쓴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13년이 됐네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이 중독자들의 특성이 만족을 모르거든요. 근데 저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 이룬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래간만에 이 자리에 서다 보니까 보고라 그래가지고 보고할 게 조금 많이 있어요. 네. 네, 그래도 시간 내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3년 전에 회복으로 가는 길을 걸을 때 사실은 제가 전공은 도박인데 약물 중독자들, 마약 중독자들하고 그 남산을 먼저 걸었어요. 그 이후에 이제 알코올 중독자들 이렇게 오고 그랬는데, 마약은 뭐 지금 예전에 마약 청정구였지만 지금은 너무너무 많은 그런 마약 중독자들이 지금 모임을 하고 있고, 그 중국의 18세기 아편전쟁 같아요, 지금.
네.
아편전쟁. 제가 자료를 잠깐 보니까 영국이 그 중국하고 그런 무역을 통해서 중국 사람의 4분의 1이 이 아편으로 무기력하게 그렇게 살았던 것들이 지금 우리나라 현실이 지금 이제 현실이 되지 않나 싶어요, 실제로. 그리고 이 손안의 마약이라고 이거 하나면은 지금 청소년들이, 젊은 친구들이, 중고등학교 애들이 1억에서 2억, 지금 뭐 청년들이 20, 30대가 막 10억 이상을 도박으로 잃고 있거든요. 네, 이게 지금 현실이지 않나 싶습니다. 4월 4일 날부터 저희가 여기 서울 성남교회에서 회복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어요. 주일날 오후 4시 반에 이렇게 중독으로 어려운 분들, 가족들이 올 수 있도록 회복 예배를 4월 4일부터 매주 주일마다 이렇게 드려서 같이 이렇게 회복하고 기도회를 시작했습니다. 예.
교수님 너무 기쁘시죠? 네. 예배를 통해서 이제 회복된다는 게 저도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5월 3일, 요번 주 5월 3일부터 7일까지 포항에 기독교 중독연구소 포항센터가 생겼어요.
할렐루야.
거기서 포항에 있는 팀들하고 서울에 있는 팀들하고 같이 연합으로 3박 4일 동안 영성 수련회를 하기로 했어요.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바로 부산 수영로교회에서 작년에 우리 기독교 중독연구소를 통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회복했던 그 필로폰 중독자였던 두 아이를 둔 애기 엄마가 이렇게 회복을 해서 부산 수영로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기독교 마약 중독 연구소가 생겼거든요. 거기서 수영로교회에서 또 이렇게 기도회로 강사로 제가 또 바로 포항에 갔다가 <laughs> 바로 부산으로 내려가는 그런 또 스케줄이 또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 저희 좀 아내로 와 있는데 참 은혜인 것 같아요. 은혜. 중독에서 회복되려면 은총을 입어야 되는데 은총을 입는 사람들은 밑바닥을 쳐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중독이 은혜고, 일본에 우리 아내가 일본 사람이기도 하지만 일본 야마가타 순복음교회에서 계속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던 그 야마가타 순복음교회 그 담임 목사님이신 곤도 목사님이라서 곤도 목사님이 저희 가족을 그 야마가타 순복음교회 파송 선교사로 파송식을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7월 25일부터 28일까지 8명이 거기 이제 야마가타 순복음교회 이제 한국 사람들이 좀 많거든요.
할렐루야.
한국 분들이 좀 힘들게 사시는 분들도 있어서 그분들을 같이 함께 치유하고 회복하는 시간들을 또 갖게 되고, 제가 이래도 그 도박을 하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영산 조용기 목사님 그 신학교를 다녔었거든요. 6년을. 근데 뭐 제가 이렇게 지금은 평신도로 이렇게 사역을 다 감당하고 있는데 별 뜻하지도 않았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그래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성에서 파송식을 하기도 하지만 목사 안수식을 해주신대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 이렇게 중독자로서 이렇게 회복하는 게 너무 감사한데 아무튼 그렇게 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하여튼 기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오늘 또 드릴 말씀은 제가 결혼한 지 23년이 됐는데요. 한 번도 우리 아내랑 떨어진 적이 별로 없었어요. 특별한 일만 빼놓고는. 근데 제가 한 달 전에 가출을 했어요.
가출을 했는데 <laughs> 우리 지금 옆에다가 천천히 가지만 뒤로 가지 않는 그 도박 중독 공동체가 드디어 또 절제의 기도 우리 또 회장님하고 교수님 기도해 주셔가지고 드디어 생겼어요. 네, 드디어 생겼는데 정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제가 세상에 들어오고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말 많은 구원에 이른다고
음,
아멘.
그 달팽이 공동체가 생긴 거는 우리 같이 회복하는 그 또 다시살미라는 청년이 있어요. 전에도 여기 한번 왔었죠. 저희 이제 같이 회복한 지는 거의 한 2년 정도 가까이 되는데, 어머니도 나오고 동생도 나와요. 근데 부모님이나 가족이 나오는 거는 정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할렐루야.
예, 근데 이 친구도 정말 모든 거를 정말 다시 사는 거거든요. 뭐 자살의 위기도 있었지만 그래도 한 1년 반 정도 잘 회복하다가 선줄로 생각하는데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중간에 또 한번 이 길을 안 가고 다른 길로 가다가 재발을 해서 너무 또 어려움이 있어서 그 다시 삶이 또 공동체를 같이 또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됐거든요.
할렐루야.
오늘 멋진 청년 잠깐 초대할까요?
네.
다시 삶이 잠깐 나오셔가지고, 네, 우리 또 공동체를 이 친구를 통해서 또 하나님이 하실 일을 또 기대하고, 네, 기도해 주시라고.
음,
네. 전에 한번 왔었죠. 네.
예, 전에 한번 뵙고 치킨이랑 수박 맛있게 주셔서 잘 먹었습니다. 잘 유성필 소장님이랑 잘 회복하고 있고요.
음,
잘 하고 있다고 제 스스로 제 회복을 선포하고 이제
음,
다시 전처럼 세상적으로 살아보고 싶은 순간에 다시 재발이 됐습니다.
음,
음,
근데 너무 다행인 것은 유성필 소장님과 유성필 소장님의 아내이신 에리님이 10년 넘게 기도하신 그 달팽이 공동체에 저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이번 또 재발을 다시 겪으면서 처절하게 좀 한 번 더 무너질 수 있었고, 정말 다행인 것은 저희 소장님이 저한테 보내주시는 그 믿음과 지지로 바로
음.
완벽하게 다시 무너졌음을 시인할 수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함께 달팽이 공동체에서 안전하게 회복하길 정말 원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를 좀 더 담백한 인간으로 다시 만져주시리라 믿고 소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이상입니다.
아멘.
그리고 요즘에 저기 다시사님이 이제 회복 예배 때 본인이 이제 기타를 배워서 찬양을 인도하겠다고 기타를 배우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네, 그런 날을 좀 이렇게 또 상상해 보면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자, 기도 제목, 달팽이 공동체 기도 제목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중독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회복의 길을 찾을 수 있도록, 그리고 마음과 몸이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그리고 회복 과정에서 용기를 얻고 포기하지 않도록 기도 부탁드리고요. 또 우리 공동체의 역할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회복을 돕는 사람들이 따뜻한 마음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그리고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외롭거나 어려운 순간에 믿음과 사랑이 채워지도록, 마지막으로 새로운 삶을 위한 변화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중독을 회복한 후에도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삶의 목적과 희망을 찾을 수 있도록, 또 가족과 친구들의 지원 속에서 지속적인 회복이 이루어지도록 이렇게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북한에서 오신 또 선교사님, 목사님들도 있으신데 앞으로 또 이렇게 통일의 문이 열리면 이 중독의 문제는 남북이 다를 거 없을 것 같아요. 저희도 열심히 또 회복하고 또 훈련해서 정말 우리나라 건강한 중독 없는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